안녕하세요. 집소개채널 김정웅 팀장입니다. 오늘의 현장은 사업부지 백 퍼센트 토지 이전 완료된 현장으로 지구단위 계획 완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업승인 접수 예정으로 일반 분양급으로 보셔도 될 정도의 지역주택 아파트입니다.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. 평당 구백만 원대로 접근성이 좋다는 게 장점입니다. 착공 예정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라는 점 참고 바랍니다. 현장 입지를 설명드리면 도보권에 와우초, 와우중, 외 봉담 동아지구 내 초, 중, 고 각 한 개 교씩 신설 예정으로 교통 환경도 우수해질 전망이고 이마트, 하나로마트, 봉담 호수공원, 봉담 도서관 등이 인접하여 편리한 생활환경이 기반되어 있으며 도시개발 사업의 진행으로 생활환경이 더욱 편리해질 전망입니다. 교통 환경으로 봉담 아이씨 이 점 육 킬로미터, 봉담역 삼 점 구 킬로미터, 동탄 케이티엑스 엑스알티 이용을 십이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사당, 강남, 잠실, 성남 등 광역버스 이용도 편리한 화성 봉담 해모로 에듀파크는 동아리 이백삼십팔 다시 삼십일 번지 일 원이며 규모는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육 층, 세 개동으로 오구, 육이, 칠사, 팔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팔사 타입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춥네요. 건강 유의하시고요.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